한우카페 청량 248에 왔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연잎밥 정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연잎밥 먹으러 왔어요.
저희가 주문한 연잎밥 한우 떡갈비 정식 상차림입니다. 음식이 맛있어 보입니다. 음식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맛있어 보이는 밑반찬을 먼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놋그릇에 담긴 음식이 품이 있어 보이는 한상 차림입니다. 주요 반찬으로 나온 초록색의 연잎 부추전과 구수한 된장찌개에 콩이 한가득 들어 맛있어 보입니다. 오늘의 주 메뉴인 달콤한 한우 떡갈비입니다. 또 다른 주 메뉴인 연잎밥 공개합니다. 고슬하고 찰진 연잎밥과 떡갈비 반찬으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식사 후 카페로 이동합니다. 연꽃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음료를 주문하고 카페 내부에서 바라보는 정원 view입니다.
우와, 여기도 막 그림이다.
정원 마당에서 바라보는 view도 예쁩니다. 저희가 주문한 커피와 음료가 나왔습니다.
오늘 베스트는 여기서 나오는데. 응.
친구의 연출로 놓여진 꽃잎 덕분에 오미자 에이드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하늘빛을 받아 너무 예쁘게 촬영됩니다. 편하게 앉아 음료 맛보기 합니다. 대문 앞에는 누렇게 익은 벼가 황금 들판을 만들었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 함께한 친구들과 잠깐 영상 촬영도 해봅니다. 시간 내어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져보세요.